오늘의 마지막 소식, 이영남님의 제보입니다. 이곳은 다양한 수업을 배울 수 있는 부산 여성회관인데요. 코로나 때문에 중단되었던 수업이 최근 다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.
원단을 누벼서 나만의 옷을 만들기도 하고 이런 소품들도 만들어서 자기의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방입니다. 이쁘다. 수업이 중단되었던 거를 마무리 짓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는 원단을 이용해서 이렇게 솜을 넣어서 누비기 때문에 완전 초보자도 이거 이렇게 누비면서 미싱 실력이 좋아지거든요.
이쁘다.
네, 그죠? 다 안 가리는데 사람이 더 예쁜데.
나만의 교실 안에서 개성적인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어린이들에게는 창의적인 생각과 꿈을 가질 수 있는 좋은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 코로나 때문에 마음이 참 무겁고 집안에서 깝깝했는데 또 이렇게 나와서 캘리를 통해서 마음에 굉장히 힐링을 얻는 것 같습니다.
별처럼 빛나게 살게요. 행복하세요.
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수업 받으시길 바랄게요.